안녕하세요, 갓리치입니다. 오늘은 닭마카세 먹어볼 건데요. 구성은 닭 목살 삼백삼십 그램, 닭 어깨살 삼백사십 그램, 염통 삼백삼십 그램, 총 일 킬로그램입니다. 일단 오늘은 저 혼자만 하는 게 아니고 같이 도와주실 분이 있어요.
네, 안녕하세요. 갓리치 고희찬입니다.
자, 오늘은 요리를 해볼 건데 한번 도와주시겠어요, 오늘?
네, 알겠습니다. 일단은 요리를 하기 전에 세척 한번 해주겠습니다. 어, 씻는 건 제가 할게요, 은혜씨.
네, 도와주세요.
네, 네. 물에 두 번 정도 깨끗하게 씻어줍니다. 깨끗하게 세척했으니 잡내를 잡기 위해 소주에 담궈둘게요. 목살은 설탕 한 스푼, 소금 한 스푼?
어, 아니에요. 소금 반 스푼이에요.
아우, 죄송합니다. 소금 반 스푼, 참기름 적당히 조물조물 버무려 주고 구웠습니다. 야무지게 구워줍니다. 자, 노릇노릇하게 익었죠? 익은 목살은 그릇에 옮겨줄게요. 다음은 은혜씨가.
아, 요거는 염통꼬치인데요. 아, 긴 꼬치가 있어야 되는데 이쑤시개 뿐이네요. 요 이쑤시개에 꽂으니까 딱 네 개씩 끼워지네요. 염통이랑 어깨살 반은 소금구이로 구워줄 거예요. 그냥 기름 없이 구워도 기름이 엄청 많으니까 기름 쓰지 마세요. 잘 익은 염통이랑 어깨살을 옮겨줄게요. 혹시 남은 고기는 어떻게 하실 건가요?
아, 남은 고기는 저희가 대파 십 킬로그램를 시켜가지고 이거를 어차피 써야 되니까 어, 대파로 제가 대파김치 짜글이를 해볼게요.
어, 요거 맛있겠는데요?
네. 김치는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고 김치 국물 두 국자 정도 부었습니다. 설탕 두 스푼, 간장 반 스푼 정도 넣고 국물을 졸여줄게요.
국물이 어느 정도 졸여지면은 참기름 적당히 넣어서 한 번 더 버무려주세요. 그러면은 완성!
오, 먹어봤을 때 어떤 게 더 맛있었나요?
밥으로 먹으면은 짜글이가 맛있고, 소주나 맥주랑 같이 먹는다 그러면은 목살에 허브솔트, 그게 좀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은혜 씨는요?
저는 매콤한 짜글이가 더 좋았습니다. 느끼한 맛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짜글이가 매운맛이 잡아주더라고요.
와, 진짜 맛있었다. 그럼 우리 남은 거 먹으러 갈까요?
좋습니다. 네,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